안녕하세요. 마이웨이입니다. 결국 바이낸스가 하루 만에 FTX 거래소 인수 계획을 철회한다라는 발표를 했어요. 어제 영상에서 바이낸스 FTX 사태가 앞으로 더 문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하루 만에 이렇게 더 문제가 맞다는 것을 증명시켜주고 말았습니다. 이 바이낸스의 인수 포기의 결과는 보시는 것처럼 전체 이 암호화폐 시장이 피바다가 되었어요. 그런데 더 우려스러운 것은 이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시작일 수 있다는 그런 불안감인 것 같습니다. 이 기사를 보시면 FTX 붕괴 여파 3AC 사태에서 살아남은 기관까지 위협할 것이다 라고 제목이 나왔는데 좀 자세히 보면 FTX에 대출을 제공한 기관은 청산에 직면할 가능성이 높고 불신은 산업 전반으로 옮겨붙을 수 있다. 우선 FTX와 알라메다 리서치가 직접 투자한 프로젝트와 FTX와 직접 대출 차입 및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 중앙화 기관이 위험해질 것이다. 대표적으로 솔라나, 팬텀, 세럼 등이 있다. 나아가 FTX발 여진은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패닉을 야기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사건의 후폭풍은 매우 거셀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FTX는 그 어떤 거래소보다 안전하다고 여겼고 그런 믿음으로 수많은 자금이 투자되었고 그래서 또 돈을 빌렸고 빌려주기도 하면서 그리고 또 이 샘 뱅크먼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crypto winter의 구세주, 해결사처럼 이런 무너지는 기업도 인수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랬던 이 FTX와 샘 뱅크먼이 신문기사 하나를 시작으로 바이낸스의 FTT 코인 매도 결정에 순식간에 무너지고 만 것입니다. 신문기사 하나와 자오창펑의 트윗 하나, 이렇게 두 가지는 FTX를 뱅크런하게 만드는데 충분했던 거예요. 그만큼 이 FTX는 자신들이 발행한 FTT 코인으로 모래 위에다 거대한 성을 쌓아왔다는 것이고 또 이것이 말도 안 되게 그 모래에다가 부채질 한번 하니까 그 성이 와르르 무너지고 만 꼴이 되고 만 거예요. 이것의 더 큰 문제는 단순히 세계 3위의 거래소가 망했다로 끝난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3위의 거래소가 망할 정도면 그 밑에 있는 수십 개의 거래소는 과연 이런 의심이 사람들과 이 기관들에게도 퍼져나갈 거예요. 금융은 신뢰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금융보다 더 risky한 암호화폐에 그 신뢰 문제에 큰 금이 가고 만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만약 A거래소도 의심스럽다라는 기사나 트윗이 퍼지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지금 이 사태를 뜬 눈으로 봐왔기 때문에 바로 인출을 시도할 거예요. 그러면은 또 순식간에 다른 거래소에서도 뱅크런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당장에 이 FTX와 알라메다 리서치에 투자한 프로젝트들 또 디파이 등이 연쇄청산 가능성도 높아져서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큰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것이 진짜 두려운 거예요. 무엇보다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신뢰 문제가 크게 깨졌다는 것이 너무나도 안타깝고 아쉽습니다. 이번 사태가 시작될 때 제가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만약 FTX가 무너지면 너무 큰 파장이 될 것이 보이기에 정말 설마 설마 하면서 어떻게든 막아낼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참 정말 그게 저의 오판이 되고 말았어요. 그렇다면 이 암호화폐 시장이 이제는 정말 망한 것이냐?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하지만 이 신뢰가 깨진 만큼 회복되는 데에는 생각보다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결국 이 사태는 약이 되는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봐요. 이 기사의 제목처럼 이번 FTX 사태는 미 의회에 보다 엄격한 규제 통과에 촉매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앞으로의 규제의 칼날은 더욱 예리해지고 날카로워져서 진짜 이 규제의 칼날에 살아남지 못하는 거래소나 코인도 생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규제의 여파도 피바람을 몰고 오겠지만 그 고통을 견뎌내야 이 암호화폐 시장이 더 단단해지면서 커갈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아직 희망이 있다고 봅니다. 다만 회복의 시간은 이번 사태를 계기로 더 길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이 암호화폐 시장이 폭발을 하려면 신규 유입자가 많이 들어와야 하는데 지금처럼 믿을 놈 하나 없는 이 시장에 누가 돈을 들고 오겠어요. 그만큼 신뢰가 중요한 것인데 그 신뢰를 다시 회복대에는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런 상황이 얼마나 가고 여기에서도 더 떨어질까? 이것이 또 궁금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2018년 이 버블이 붕괴되었을 당시에 그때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근데 먼저 이 2018년도 차트를 보기 앞서서 현재 2022년의 차트를 먼저 좀 잠깐 보시면 5월달, 6월달에 이 폭락 이후에 큰 삼각형 안에서 삼각 수렴을 하면서 비트코인이 움직여주다가 거의 끝부분에 와서는 이렇게 위로 돌파를 해서 좀 다행이다 싶었는데 이번 사태로 이렇게 밑으로 내리꽂고 말았어요. 그래서 아침만 해도 이 비트코인 가격이 15,000달러대까지 갔다가 지금은 살짝 반등을 해서 16,000달러 초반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2018년으로 한번 가서 볼게요. 보시면 요게 이제 2018년도 차트의 모습인데, 이때 이렇게 큰 상승 버블이 나오면서 크게 하락을 하고, 마찬가지로 이때도 이 큰 삼각형 안에서 삼각수렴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움직이다가 결국엔 하방으로 이렇게 내리꽂았어요. 근데 이렇게 하락이 나온 시점이 좀 확대해서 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때도 하락이 나온 시점이 공교롭게 지금과 비슷한 11월 달이고 날짜는 14일이에요. 그래서 이 11월 14일을 시작으로 얼마나 떨어졌는지를 보면 보시는 것처럼 48.9%, 그러니까 거의 반토막이 나면서 6,000달러대의 비트코인 가격이 3,000달러대까지 폭락을 하게 돼요. 그리고 11월 14일부터 하락을 시작해서 진짜 바닥이 나온 데까지는 29일이니까 거의 한 달이라는 시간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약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에 조금씩 조금씩 계속 하락을 해서 진짜 바닥이 한 달 뒤쯤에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때는 왜 이렇게 폭락을 한 것이냐? 그래서 이 당시 기사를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그때의 기사들을 좀 보시면 2018년 11월 25일에 암호화폐 대폭락 거품 완전 꺼졌나, 또 마찬가지로 2018년 11월 26일 비트코인의 몰락 심리적 방어선 4,000달러 붕괴, 그리고 2018년 11월 26일 열광했던 투자자 고요해졌다, 비트코인을 믿겠소이까, 이렇게 기사 제목들이 나왔고, 이런 폭락의 원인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 캐시의 하드포크를 둘러싼 경영진의 대립과 미국 정부, 그러니까는 SEC를 말하는 건데 SEC의 암호화폐 통제가 시장의 이중 악재로 작용했다라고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에 와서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큰 이슈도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시장은 이렇게 반토막이 나는 큰 하락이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락이 나온 뒤에 다시 이 6,000달러 선까지 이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오는 데에는 얼마나 걸렸냐, 요것도 한번 보게 되면 보시면 178일이니까 거의 6개월이 걸렸습니다. 물론 이 6개월 동안에도 이렇게 등락이 있었는데 여기서 보면 이 등락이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 이 등락의 폭들이 20%, 30%가 넘는 상승들이에요. 그러면 다시 지금 현재 차트를 보게 되면 현재는 이 며칠 전 폭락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한 26% 정도 하락을 한 것이고, 하락이 시작됐을 때 비트코인 가격은 대략 21,000달러 대예요. 뭐 2018년과 동일하게 가지는 않겠지만 비슷하게 간다고 가정을 해본다면 첫 폭락 시점으로 2018년과 비슷하게 50%의 반토막이 난다면 비트코인 가격은 2만 달러대에서 만 달러대로 갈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 바닥은 한 달 뒤인 한 12월 달에 찍는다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새롭게 바닥이 나온다면 다시 2만 불대로 올라가는 데에도 2018년과 비슷하게 6개월이 걸린다고 본다면 내년 5월쯤 2만 달러대로 올라설 것으로 봅니다.
물론 2018년과 동일하게 가지도 않을 테고 하락의 이유도 일치하진 않아요. 2018년에는 딱히 지금처럼 암호화폐 시장에 신뢰 문제가 생겼다기보다는 비트코인 자체에 대한 신뢰가 부족했던 시기예요. 비트코인이 진짜 가치가 있냐 없냐로 시끄러웠던 시기가 바로 2018년도입니다. 그때는 이 비트코인 자체에 대한 신뢰 문제로 하락을 했다면 지금은 암호화폐 산업 전반에 대한 신뢰 문제로 하락을 한 것이기 때문에 그때나 지금이나 이 신뢰 문제가 하락의 원인이었다라는 공통적인 이유는 찾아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2018년과 동일하게 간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실제 그러지도 않을 거고요. 다만 어느 정도 예상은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 이 CPI가 높게 나오고 미국의 금리가 인상이 되면서 나스닥을 비롯한 미 증시들이 연저점을 계속 갱신하는 데에도 이 비트코인만은 6월의 연저점을 깨지 않고 있어서 이 정도의 외부 충격에는 비트코인이 버틴다는 것이고, 만약 6월의 연저점을 비트코인이 다시 깬다면 큰 이벤트적인 사건이 발생해야 할 것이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저는 이 이벤트적인 사건이 다른 금융기관의 파산 소식이나 일본이나 영국처럼 이런 선진국 중에서 디폴트 선언은 아니더라도 좀 큰 이슈가 나오거나 아니면 또 다른 전쟁 이런 이슈만 생각을 했지, 바이낸스와 FTX 싸움 같은 이 암호화폐 산업의 내부적인 것이 이유가 될 것이라고는 진짜 생각을 못했어요. 그건 이미 5월, 6월에 끝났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아직도 이 암호화폐 시장이 큰 리스크를 안고 있는 시장이라는 것이 다시 한번 증명되었어요. 그럼에도 저는 아직 희망은 있고 기회가 있고, 그리고 이만큼 리스크가 큰 시장이기 때문에 리턴도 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힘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멘탈 확 부여잡고 끝까지 살아남는다는 마인드로 고진감래 새옹지마를 상기시키면서 다시 한번 나를 추스릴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자가 되는 길, 마이웨이.